제가 목디스크 증세가 있어서 목 견인기도 사용을 하지만 요즘 주로 하고 있는 운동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하려고 영상을 켜. 여기 보면 목 주변에 있는 걸 지금 두반 극근, 두판 상근, 경판 상근까지 이렇게 해서 이쪽 운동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 기구는 지금 레그 컬이랑 레그 익스텐션까지 같이 되는 기구인데, 헬스장에 가면 이제 하체, 허벅지, 햄스트링 쪽 훈련을 하기 위해서 많이 쓰죠. 그래서 이 기구를 어떻게 운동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이 운동 짬 날 때마다 하고 있거든요. 지금 중량은 여기 밑에 15kg를 걸어놨고, 처음에 5kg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5kg, 10kg 점점 늘려가지고 지금 15kg고, 이렇게 뒤통수에 내주고 상부 고정시킨 다음에 목만 이용해서 뒤로 제껴주고 익스텐션 해주고, 둘, 그럼 이쪽에 힘이 들어가 있죠? 한 개치까지 합니다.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나면 목 뒤가 뻐근하면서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능합니다. 윗몸 이렇게 자세에서 하체 고정시키고, 예, 이마로 이렇게 흉쇄 유돌근 강화시키는 거예요. 앞쪽 둘, 복근까지 같이 당기네. 처음부터 너무 무겁게 하지 말고 무게 안 들고 그냥 이렇게 머리 무게만으로도 충분히 무거우니까 이렇게 허공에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나면 목 앞뒤로 굉장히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통증도 많이 감소되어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너무 무거운 무게로 하지 마시고 처음에 가볍게 중량 안 들고 한 다음에 중량 3kg, 5kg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